가지고 뭐 자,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는데 아마 조금 부족한 부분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네, 조금 내용 보충 설명을 하는 게 좋겠죠. 혹은 이제 뭐 못 들은 친구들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영상을 찍어 놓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요 영상은 여러분들이 뭔가 수업이 부족했다 싶으면은 보시고 아니면 뭐 안 보셔도 딱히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네, 그냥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네, 이제 어떤 얘기를 할 거냐 하면은 네, 오늘 이제 이차곡선과 직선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할 겁니다. 이차곡선과 직선이죠. 이때 이제 어떤 얘기를 우리가 좀 할 수 있냐 하면은 결국에는 뭐 위치관계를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위치관계를 얘기를 할 수 있고 나중에 이제 나아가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제일 처음에 할 게 위치관계입니다. 요 위치관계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자주 사용하는 판별식이라는 거를 조금 사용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중학교 과정에서 많이 사용했었죠. 중학교 과정이랑 그리고 혹은 원과 직선과의 위치관계 할 때 많이 사용했던 친구라고 네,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판별식은 거의 이제 일반적으로 D라고 쓰고 이때 이차 방정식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영이다 라는 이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을 때 이때 판별식이 어떻게 되냐 하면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됐었죠. 그래가지고 뭐 요거는 이제 d가 영보다 클 때 혹은 뭐 d가 영보다 작을 때, 아니 d가 영과 같을 때 그리고 d가 영보다 작을 때 요렇게 세 경우로 나눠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d가 영보다 큰 경우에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만-, 가진다라고 했고 d가 영과 같을 때는 중근을 가진다 했고 d가 영보다 작을 때는 뭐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진다 혹은 실근을 가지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뭐 우리가 네, 실수 공간에서 얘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냥 시-, 실근을 가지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도 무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네, 포물선과 타원 그리고 쌍곡선의 경우에서 조금 살펴보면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 네, 일단 여기 번호를 조금 매겨 놓겠습니다.
일단 포물선에서 조금 보면은 이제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냐 하면은 포물선 하나 그려 보겠습니다. 요렇게 포물선이 아니, 아닌 것 같아 보여도 포물선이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그래서 얘는 뭐 y제곱은 사피엑스라고 얘기를 하고, 네, 첫 번째 직선을 그어보면은 이때는 이제 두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이제 판별식을 사용하면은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스치는 경우를 조금 얘기를 할 겁니다. 요렇게 스치는 경우, 한 점에서 만나고 그 점에서 스치는 경우, 여기 요럴 때 이제 판별식을 사용하면 어떻게 되냐 하면은 d가 영과 같다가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직선과 이제 포물선이 만나지 않을 때, 이때는 이제 판별식을 사용해 보면은 d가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라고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뭐 일 번일 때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이 번일 때는 한 점에서 만난다 혹은 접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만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떤 얘기를 하지? 얘가 뭐 y는 mx 플러스 n이다 라고 하고, 그래갖고 뭐 판별식을 사용할 때는 이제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하면은 결국에는 여기에 y제곱에다가 대입을 해서 그 다음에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을 만들어서 그때 이제 판별식을 이용해서 위치관계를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 뭐 일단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그리고 네, 두 번째 같은 타원에서도 똑같습니다. 타원, 뭐 조금 타원이 아니더라도 타원이라고 얘기를 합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서 뭐 a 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y제곱, 얘가 일이다 하고, 뭐 이때도 똑같이 뭐 요 경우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이때 판별식을 이용을 해보면은 일 번이 됩니다. d가 영보다 클 때가 되고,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나면서 스치는 경우, 이때는 이제 판별식 d가 영과 같다라고 네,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만나지 않는 요 경우에서는 판별식을 사용을 해보면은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도 뭐 y는 mx 플러스 n이고, 뭐 이것도 이제 똑같이 여기에 대입을 해줘서 네, 판별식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쌍곡선의 경우에서도 조금 보면은 네, 요런 경우죠. 쌍곡선 같아 보이지 않아도 쌍곡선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일 때, 이때 내 조금 보면은 뭐 이런 직선 같은 경우는 두 점에서 만나고 결국에 판별식을 사용해서 보면은 d가 영보다 큰 경우가 됩니다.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나면서 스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이제 판별식을 사용하면 d가 영과 같다라는 결과가 나오고, 아예 이제 만나지 않는 이런 경우는 판별식을 사용하면 d가 영보다 작다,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뭐 얘는 일 번의 경우고 얘는 이 번의 경우고 얘는 이제 삼 번의 경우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그 원과 직선과의 관계를 생각하면은 이것도 이제 굉장히 쉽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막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두 점에서 만난다 하면은 아, d가 영보다 크다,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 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뭐, 음, d가 영보다 크다 하면은 아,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한 점에서 만난다 혹은 뭐 접한다 이 경우일 때는 아, d가 영과 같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제 반대로 d가 영과 같을 때 이때는 뭐 한 점에서 만나거나 혹은 접한다 라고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 반대로 이제 마지막으로 만나지 않을 때 이때는 d가 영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고, 그리고 반대로 d가 영보다 작을 때 만나지 않는다라고 네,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배운 게 이제 요거 세 가지죠. 크게 세 가지입니다. 요거 세 가지. 오늘은 요거 세 가지만 기억을 하면은 수업이 성공적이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네, 어떤 거를 조금 해볼 거냐 하면은 여기 문제 일 번을 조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일 번. 이게 이제 비상교육 교과서 페이지 삼십육 페이지의 문제 일 번입니다. 그래서 문제 일 번에 일 번 풀어보면은 일단 얘를 직선을 조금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갖고 x는 삼 와이 마이너스 삼이 되죠. 뭐 요렇게 정리해서 결국에는 x에 대해서 대입을 해줘도 됩니다. 그래가지고 대입을 해주면은 사분의 뭐 삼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이 일이다 나오고, 얘는 이제 좀 정리를 하면은 사분의 구와이 제곱 마이너스 십팔 와이 플러스 구 플러스 y제곱은 일이다 나오고, 얘 이제 다시 좀 정리하면은 네, 양변에 이제 사를 좀 곱해줍시다. 그러면은 십삼 와이 제곱 마이너스 십팔 와이 플러스 오는 영이다 라고 할 수가 있죠. 뭐 요거 해가지고 뭐 사분의 d를 좀 사용을 하면은 네, 어떻게 되냐 하면은 팔십일 마이너스 육십오니까 얘는 양수가 돼서 결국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라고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 하면은 조금 이제 여기다가도 대입을 해보면 구분의 이제 삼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이분의 y제곱은 마이너스 일인데 얘를 좀 정리하면은 구분의 구 와이 제곱 마이너스 십팔 와이 플러스 구 마이너스 이분의 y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되고, 얘 정리하면은 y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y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다 되죠. 양변에 이제 이를 곱하여서 조금 이제 정리를 해주면은 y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삼은 아니 플러스 삼은 영이다까지 나오고, 이때 이제 판별식을 조금 사용해 보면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 사분의 d 쓰면은 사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이제 영보다 커서 얘도 똑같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뭐 우리가 문제 이 번 아까 전에 좀 시간이 없어서 잘 풀어보지 못했는데 문제 이 번 한번 다시 풀어보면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 네, 좀 지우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뭐 y는 x 플러스 k라고 정리를 해서 y제곱에 넣어서 얘기를 해줄 수도 있고, 혹은 뭐 x는 y 마이너스 k라고 얘기를 해서 x에 대입해서 얘기를 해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는 뭐 두 번째 경우로 얘기를 조금 해봅시다. 그러면은 오분의 뭐 y 마이너스 k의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y제곱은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얘 조금 정리를 하면은 오분의 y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와이 플러스 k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y제곱이 일이다 라고 됩니다.
요거 이제 양변에 이제 십오를 곱해서 정리를 해주면 삼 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와이 플러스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 와이 제곱은 십오다 라고 할 수 있으면서 다시 이제 정리를 하면 이 와이 제곱 플러스 이제 육 케이와이 마이너스 케이제곱 플러스 십오가 영이다 라고 할 수가 있죠. 이때도 뭐 이제 판별식 사분의 d를 사용을 해줘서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십육, 삼십육 뭐 플러스 그 다음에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나오는데 이것도 네 하면은 되겠죠. 아, 네, 조금 잘못했네. 여기가 삼 케이 제곱이 돼야 되죠. 그러면은 네, 삼 케이 제곱이니까 여기도 마이너스 삼 케이 제곱이 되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제곱이 나오죠. 여기서 마이너스 육 케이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십 나오고 얘 정리하면은 십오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때는 d가 영보다 클 때입니다. 그렇게 해서 사분의 d 또한 영보다 크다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니까 십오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영보다 크다라고 해주고 이때는 이제 k제곱이 이보다 크다가 되고 이거 이제 풀면 어떻게 되냐면 k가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작거나 또는 k가 루트 이보다 커야 됩니다. 한 점에서 만난다라는 것은 판별식 d가 영과 같다기 때문에 이때는 십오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영이 되고 이때 하면은 k제곱이 이가 나와서 결국에 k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더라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만나지 않는다 경우는 뭐 이제 한 가지 경우밖에 없죠. D가 영보다 작을 때 요때 하면 십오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삼십이 영보다 작다라고 해주고 얘 좀 정리하면은 k제곱은 이보다 작고 요거 이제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루트 이보다 크거나 루트 이보다는 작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운 거는 그냥 판별식을 조금 따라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판별식을 따라가고 그리고 영보다 크고 영과 같고 영보다 작을 때 이때 이제 직선과 이차 곡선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시면은 여기까지는 이제 네, 수월하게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